어, 여러 가지를 물었어요. 묻고 어, 어제로서 내일, 이렇게 오늘 어, 면담하기로 계획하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무엇을 물을 것인가를 제가 질문했습니다. 어, 조심스럽게 얘기하지만 처음에는 좀 얘기를 안 하더니 나중에 조금씩 풀다 보니까 얘기가 나왔는데, 우선 어, 지금까지 그 객관적으로 알려진 사실을 들자면 어, 미국 그리고 모스칸, 모스탄 대사는 윤석열이 절대로 내란 수괴가 아니다 하는 걸 확언했습니다. 그리고 그는 약간 서투르긴 했지만은 대통령으로서 당연히 해야 하는 비상계엄을 선포했고, 어, 그 과정에서 자기가 필요하다는 역할을 했고, 나중에 그 문제에 대해서 약간의 흠결이나 잘못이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것이 어떻게 내란이 되느냐는 거예요. 이건 말도 넌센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윤석열을 예를 들면 어, 탄핵 심판에 모으는 것은 또 모르겠어요. 그러나 거기에 플러스 알파를 해가지고 내란의 우두머리로 모으는 건 이건 말도 안 된다는 거죠. 그걸 모으는 사람이 그 사람이 내란범이라는 거죠. 어, 그런 입장을 확실하게 가지고 있고, 어, 자기는 <clears throat> 그 한국 문제에 대해서 이제 자기 개인적인 어, 가족 사정을 제가 알아봤더니 어, 천구백칠십사 년에 태어나서 칠십육 년 두 살 칸 넘은 어린 아이로 어, 미국의 아버지 어머니를 따라서 갔다고 합니다. 어, 그래서 어, 결혼도 한국 여자하고 했더라고요. 그리고 이남 이녀가 있고 뭐 여러 가지 어, 경력이 많이 있습니다만 중요한 것은 이제 노스웨스턴 대학의 로스쿨을 나와서 어, 그 유명한 로, 저 로스쿨입니다. 그래서 이제 시카고 근처에 음, 미시건 그 근처입니다. 미시건 그 호수 있는 근처에 그 근처인데, 에, 그러다가 이제 국무성에 이제 apply를 해가지고 어, 후진국의 인권 문제 이런 문제에 대해서 오랫동안 거기서 종사를 해서 어, 트럼프 제일 차 집권 어, 시에 에, 그 인, 국제 인권 형사 사법 대사 at large라고 해서 그 광범위 여러 가지를 커버하는 어, 그런 대사 역할을 한 얘기를 하고 경험을 얘기를 재밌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.